안녕하세요. 마산 일월성관 영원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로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네. 아, 예. 김문수 씨.
네, 국민의힘 후보로서 끝까지 후보로 달릴 수 있을지 아니면 누구 또 다른 후보랑 힘을 합쳐서 양보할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네. 네.
한번 좀 봐주세요.
김문수 씨가 지금은 이제 현재로 볼 때는 음, 김문수 씨가 지금 좀 지지율이 좀 높으죠. 이제 국민의힘으로서는 이제 제고 제가 좀 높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랬는데, 아, 한번 봅시다. 네, 네. 김문수 씨, 할아버지 장군이 있나 보다. 천안장군이 날이 섰다. 김문수 씨. 김문수 씨 대통령 후보로 김문수 씨가 아, 지금으로 볼 때는 이게 지지율도 높고 제일 이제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어, 이, 이 당에서 이제 국민의힘 당에서 이 사람을 많이 이렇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면이 너무 많이 보이거든요. 많이 보이고 지지율도 지금 볼 때는 그게 좀 많이 올라가고 좀 그랬어요. 근데 이 정치 유튜버라 하는 거는 이렇게 이제 어제가 다르고 오늘이 다르고 그 기운이라 하는 게 다 있어요. 있고 이랬는데 이제 이 정말로 내가 이게 다 마음을 담고 마음을 묶고 내가 이제 이렇게 결단을 하고 이렇게 이런 자리에 놓지 별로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분도 자기가 나름대로 엄청 생각을 많이 하고 골똘히 생각을 하고 지가 자기가 이제 이렇게 내가 만약에 대통령을 이렇게 잘 해낼 수 있을까? 대통령이라 하는 거는 잘해도 욕 들어먹고 못해도 욕 들어먹는 게 대통령 아닙니까? 그랬는데 정말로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 다 죽어가잖아요. 지금 전신의 경제라든지 모든 일의 가물이 진짜 나라에 지금 불구덩이가 완전히 돼가지고 음, 모든 것이 지금 다 물가고 뭐시고 사람들이 지금 장사 문 닫는데도 너무 많고 그렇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정말로 국민들은 애절한 그런 분을 진짜 그래 정한 진짜로 어, 일 등 공신의 그런 어, 대통령을 뽑아야 된다는 그런 마음들이 전부 다 한 마음입니다. 한 마음으로 다 뭉쳐갖고 지금 있거든요. 있었는데, 있는데 지금 대통령이 내려오고 나서 이제 이 이제 우리는 이제 죽나 사나 지금 그 매 있잖아요. 그랬는데 그 김문수 씨를 지금 전신에다 지지율이 제일 많고, 어, 김문수 씨 같으면, 문수 씨 같으면은 정말로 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잘 이끌어가고 성격도 보고 모든 걸 볼 때는 그 사람이요 꼬장합니다. 꼬장하고 성격도 아주 어, 고든 사람이에요. 고든 사람이고 고집도 센 사람이고 어, 학력도 배운 것만큼 배운 사람이고 능력도 있는 그런 아주 유능한 그런 영특한 분입니다. 영특한 분인데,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내가 이 대통령, 이 사람은요 잠을 못 자요. 요새는 이 사람 신경이 좀 예민해요. 예민하기 때문에 내가 과연 이, 이 대통령으로 이래 나와가지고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은 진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지금 요즘은 기아집을 열두 차례 지어요. 잠을 안 자고 이 사람이. 그러다가 이게 잘못하면 이 사람이 삐끄러질 수도 있어요. 내가 이게 내 지지율이 높은 걸 다른 사람을 밀어주고 내가 차라리 내려오는 것도 낫지 않나. 이 생각 저 생각 열두 생각을 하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거짓말도 할 줄도 모르고요. 다 고든 성격입니다. 고든 성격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대통령을 해서 만약에 된다면은 저 당을 내가 어, 내려앉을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재간이 될까? 자기가 자기를 마음을 열두 번도 저울에 달아보고 다 이렇게 연습을 하고 그런 게 너무 생각이 많은 그런 분이에요. 그 이 사람은 돌다리도 탕탕 두드려 보가지고 벌러벌러 가는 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잘못하면은 내가 이렇게 지지율이 올라온 걸 어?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떠넘기고 이렇게 그 사람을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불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그런 것도 없잖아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신의 가물로 볼 때는 그런 것도 있는데, 지금 내가 볼 때는 대통령이 진짜 이렇게 어, 다 우리 마음에 지금 딱 꽂히는 분이 지금 잘 없어요. 없기 때문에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나라 국민들도 지금 아주 헷갈리고 너무너무 근심 걱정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죽어야 되나 살아야 되나. 어? 근데 어, 저쪽에를 보면은 어느 누구가 빨리 나와서 이렇게 정말로 이, 진짜 일꾼 한 분이 나와서 우리나라를 짊어지고 나갈 건 이끌어 나갈 분, 그런 분을 우리는 골라는데, 김문수 씨도 지금 이래 보면은 많이 좀 이렇게 헷갈립니다. 헷갈리고 지금 어, 말기는 분도 이 가족들이 없잖아 있기도 하고, 음? 그랬는데 이 어떻게 앞으로 아마 이렇게 마음이 흔들, 그 마음이 지금 어떻게 흔들릴지는 모르지만 나중에 이렇게 그렇게 될 수도 있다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다른 사람을 지지율을 주고 내보다 더 나이가 젊은 사람을 주고 또 내가 이렇게 음, 내가 밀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차라리. 어, 그래 그러면 내가 마음도 편한, 지금 마음이 편치를 않아요. 그분이 나이가 아마 칠십 대가 넘었을 거예요, 그분이. 그랬는데 지금 마음도 편치를 안 해서 지금 오르락 내리락 정신의 사람들은 지지율은 올라가지 이라니까 막 참 그런 지금 좀 많이 헷갈린 그런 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완전 이분이 대통령이 된다 이 소리는 저는 좀 조금 미달이다 이렇게 싶은 그런 생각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있기는 하지만 현재로는 일 위입니다. 음, 지지율이 지금 그렇습니다. 그랬는데 대통령이 돼도 조금 이 사람이 밀어붙이는 그런 힘이라든지 모든 게 부족한 점은 없지 않나. 전때도 내가 이 김문수 씨를 찍었거든요. 찍었는데 그분이 내가 볼 때는 그때는 또 보니까 이 완전 이, 이 기가 이게 청기락하는 웅기락하는 그런 게 조금 좀 그렇게 좀 부족한 점이 너무 많더라고. 맞는데 이번에는 또 이래 보니까 조금 이 지지율이 많이 올라가고, 음, 국민들이 또 이렇게 선임을 좀 많이 하는 그런 것도 있어서 인정을 받는 그런 것도 있어서 저분이 뭐 되지 않을까 이런 그런 데서 이렇게 지지율이 많이 올라가고 그런데 이 사람 지금 마음이 지금 많이 헷갈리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네, 감사합니다. 전 다 봤습니다.